우리가 요즘 누구에게 업무를 부탁하거나 아니면 지시할 때요, 좀 마음이 불편합니다. 급하니까 이것 좀 해줘. 이렇게 말이 툭 넘어가는 거죠. 그러면 그 말을 들은 이제 나 후배도 기분이 좋지가 <laughs> 않아요. 이거 저희 파트 R&R 맞습니까? 하고 탁 치고 나오는 거예요. 저도 바쁜데요. 아, 여기까지. <laughs> 자, 듣기만 해도 상상만 해도 너무 불편하지 않으세요? 우리 일터에 변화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죠. 그러니까 그 쫓아가기도 되게 버거운 정도예요. 그 수많은 변화들 중에서 요즘 중요한 화두는 수평적 조직 문화, 존중의 문화가 그 요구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현재 지금 과도기 상태에 있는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우리 이제 수직적 문화에서는 리더의 말이요, 이 힘에서 나왔거든요. 그 권위가 힘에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낙차를 이용했단 말이죠. 그러면 수평적 조직 문화에서 과연 리더의 말이 권위를 갖는다는 것, 또 영향력을 갖는다는 것 무슨 의미인지 오늘 같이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여기서 생각하는 리더라고 하는 것은 어떤 직책자, 특정 보직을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나에게 함께 일하는 파트너 한 명만 있다면 우리는 자기 몫의 리더십이 필요하죠. 그리고 서로에게 영향력을 매우 많이 주고받습니다. 그래서 좀 넓은 의미의, 확장된 의미의 리더의 개념으로 좀 받아서 내 일처럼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여기 나 선배가 한 명 있습니다. 이 나 선배가요, 상사의 회의에 들어갔다가 엄청 깨지고 나와요. 그래서 이 보고서를요, 내일 오전까지 빨리 수정해서 다시 보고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요, 퇴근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거예요. <laughs> 큰일 났어요. 근데 이 보고서는요, 본인이 직접 작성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팀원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거죠. 이 나 선배는요, 이 보고서를 들고요, 이제 후배들 눈치를 보기 <laughs> 시작합니다. 누구한테 시키지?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가장 믿을 만한 나 후배에게 이 업무를 부탁을 하는데요. 우리가 요즘 누구에게 업무를 부탁하거나 아니면 지시할 때요, 좀 마음이 불편합니다. 특히 퇴근 시간도 얼마 안 남은 상황에서요. 그래서 마음이 불편하잖아요. 그럼 업무 지시를 정확하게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왜 해야 하는지, 어떤 이유에서 너한테 부탁하는지를 쏙 빼고 급하니까 이것 좀 해줘. 이렇게 말이 툭 넘어가는 거죠.
그러면 그 말을 들은 이제 나 후배도 기분이 좋지가 <laughs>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거 저희 파트 R&R 맞습니까? 하고 탁 치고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말을 들은 이제 나 선배는 어떨까요? 혹 <laughs> 하겠죠. 당황하고 민망하지만 상처받은 척 하면 안 되니까 우리는 감정을 참아야 한다고 배웠기 때문에 그래도 한 번 더 말합니다. 아, 이거 급하니까 너한테 부탁하는 거야. 지금 다른 애들이 바빠서 점점점. 그 말을 듣자 나 후배가요, 이번엔 이렇게 반응합니다. 저도 바쁜데요. 아, 여기까지. <laughs> 자, 듣기만 해도 상상만 해도 너무 불편하지 않으세요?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봐야 하는 건 여기서 리더의 말이요, 권위를 가지려면, 영향력을 가지려면 과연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저도 바쁜데요? 라고 할 때 우리가 뭐라고 <laughs> 말을 해야 되는데 어떤 선택이 권위 있는 선택일까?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선택은요, 힘의 대화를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바쁜데요? 이제 이렇게 후배가 나오면 야, 여기 안 바쁜 사람이 어딨냐? <laughs> 이렇게 나오는 거죠. 아니면 뭐, 야, 그럼 내가 하리? 이럴 수도 있겠고요. 자, 이런 힘의 문화는 수직적 조직 문화에 굉장히 많이 <laughs> 우리가 경험했던 대화 패턴이고요. 이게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는 게 이미 확인되고 있죠. 자, 두 번째 선택은 아마 이게 수직적 조직 문화에서 수평적 조직 문화로 이렇게 이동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현상 같은데요. 회피의 대화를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지금 서로 너무 불편하잖아요. 그럼 이거를 대화로 풀어내려면 시간 들죠. 실력이 필요하죠. 에너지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됐다 하고 <laughs> 차라리 너랑 말하느니 내가 하고 말지. 이런 마음으로 그냥 그 자리를 떠버리는 회피의 대화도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 선택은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맞아, 너가 지금 이렇게 바쁜데 내가 또 일 얘기하니까 깝깝하지? 나도 조급해서 말이야. 우리가 지금 퇴근 시간이 다 돼가긴 하는데 이 보고서를 우리 팀에서 잘 마무리하고 싶어. 잠깐 얘기할 수 있겠어? 너무 근사하지 않아요? <laughs> 이 세 번째 선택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세 가지 중에서 이 마지막 세 번째를 선택할 때 리더의 말이 권위를 갖는다, 영향력을 갖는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요, 상황이 불편해졌을 때 경직되는 게 아니에요. 너도 나도 불편한 상황에서 땅 부딪히는 게 아니라 심리적인 유연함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이 대화를 목표까지 끌고 나갈 수 있는 사람, 그래서 성과를 내는 사람, 그 사람이 결국은 리더십을 제대로 발휘하게 되는 것이죠. 심리적 유연함은 대화 기술의 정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잘 인식하는 능력, 자기 인식 능력에서 저는 그 답을 찾습니다.
그 자기 인식 능력이라는 건 뭐냐면요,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데이터들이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대화하면서도 지금 내 마음에서는 엄청 많은 정보들이 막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그 데이터를 잘 알아차린 능력을 우린 자기 인식 능력이라고 부릅니다. 앞으로는 그 데이터를 잘 이해해서 잘 선별해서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이제 유연성을 갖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말과 마음의 관계를 이해할 때요, 이 빙산을 자주 이야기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수면 위에 보여지는 건 말인 거예요. 아까 나 선배하고 나 후배가요, 티키타카 했잖아요. 서로 불편한 말을 주고받았단 말이죠. 그건 바로 요 이렇게 수면 위에 있는 대화를 한 거죠. 근데 그들이 진짜 나눴어야 되는 대화는 그게 아니에요. 바로 수면 아래 저 엄청난 정보들을 잘 인식해서 그걸 말했어야 돼요. 그래야 서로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치거든요. 자, 저 빙산 아래 저 밑에 깊은 곳에 보시면요, 욕구라고 되어 있어요. 욕구라고 하는 건 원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원하는 게 있으면 이제 기대를 하게 되죠. 그리고 기대를 하게 되면 충족되기도 하고 충족되지 못하기도 해요. 근데 이 상황은 지금 충족되지 못하는 상황이잖아요. 그럼 또 한 칸 위로 올라가 보시면 불편한 감정이 우리한테 확 옵니다. 짜증나고 속상하고 외롭고 힘들고 불편한 감정이 우리의 마음에 탁 오고, 여기 지각이라고 하는 단어도 보이실 텐데요. 그건 자동적으로 떠오르는 어떤 생각들. 와, 진짜 내 맘 같은 친구 없네. 뭐 이런 생각들이 떠오르잖아요, 자동적으로. 그런 많은 정보들이 우리의 마음에 아래에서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아까 좀 전에 상황에 한번 대입해 볼게요. 아까 이제 나 선배가 말할 때요, 야, 이거 좀 빨리 해줘. 이렇게 쓱 말하기보다는 자신의 욕구를 한번 인지해 봤으면 어땠을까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 보고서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마무리하고 싶어. 이거 큰일 났는데 문제를 잘 해결하고 싶어. 그게 욕구죠. 그럼 기대는 뭘까요? 내가 너한테 이런 말 하기 조금 조심스럽고 미안하지만 너가 이 부분을 좀 검토해주면 좋겠어. 이 부분은 같이 우리가 협력했으면 좋겠어. 이런 기대가 있죠. 근데 그런 말은 한마디도 <laughs> 안 했단 말이죠. 그래서 자신의 욕구와 기대를 잘 알아차리지 못해서 이걸 수면 위로 뱉어내지, 그러니까 발화하지 못한 거죠. 그리고 여기 감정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의 감정은요, 이렇게 솔로로 안 와요. 항상 이렇게 세트 메뉴로 무더기로 오거든요. 아마 이제 나 후배가 그렇게 말을 탁탁 거칠게 했을 때 짜증 났겠죠? <laughs> 민망도 했을 거고 원망스럽고 조급하고 미안한 마음도 조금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 여러 가지 감정이 있었는데 그거를 잘 인식하지 못하니까 그냥 <clears throat> 괜찮은 척 하고 넘어가는 거죠.
근데 감정은요, 내가 인식할수록 조절할 수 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내가 그 감정을 잘 구별할 수 있었다면 우리가 좀 유연하고 부드럽게 그 대화를 넘어갈 수 있었단 말이죠. 이처럼 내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데이터들을 잘 인식할수록 유연해진다. 이걸 강조하고 싶고요. 또 하나, 나에게도 빙산이 있지만요, 후배 마음에도 빙산이 있죠. 나와 함께 일하는 파트너와 동료의 마음도 그 데이터가 계속 만들어지고 있어요. 자신의 마음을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은요, 이 원리를 알기 때문에 상대 것도 보여요. 저 사람의 욕구는 뭘까? 뭘 기대했을까? 어떤 감정일까? 이런 질문들을 상대를 위해서 할 수 있죠. 그거를 우리는 깊은 공감 혹은 조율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양쪽을 다 <laughs> 아우를 수 있는 실력을 갖추게 되는 거죠. 예전에 이제 수직적 조직 문화 환경에서 보면 우리 회의할 때요. 회의할 때 누가 리더인지 딱 보면 금방 알죠. 이렇게 앉아있는 위치, <laughs> 제일 중앙에 앉아있거나 왜 의자를 이렇게 획가닥 이렇게 뒤로 막 <laughs> 제쳐가지고 앉아있는 모습을 보면 아, 저 사람이 리더구나, 이제 이런 걸 알 수 있었죠. 근데 수평적 조직 문화에서 이제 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특히 우리 수평적 조직 문화가 이 비대면 문화랑 같이 이제 생각하게 되는데요. 우리 비대면 문화에서는 리더도 팔로워도 파트너도 모두 이 한 칸만큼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모습을 봐서는 누가 리더인지 알 수가 없죠. 자, 그럴 때는요, 불편한 상황이 막 오고 가는 회의 장면에서도 우리가 앞서서 이야기한 경직되지 않고 내 빙산도 잘 인식하고 남의 빙산도 알아보면서 결국 회의의 결론을 만들어내는, 성과를 만들어내는 리더가 이제 진짜 권위를 가진 리더다라는 게, 그러니까 실력으로 이제 리더십이 발휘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불편한 대화를 마주할 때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 사람을 보지 마세요. 그 사람 말만 보면요, 마음이 불편해서 우리가 성과까지 곧바로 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날 보는 거죠. 내가 뭘 원하지? 뭘 기대하지? 내가 어떤 기분이지? 이 질문을 한번 연습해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리더의 권위는 앞으로 힘을 주게 되면 권위를 잃어버리게 될 거고요. 힘을 빼면 더 많은 사람들 속에서 영향력을 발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 이제 리더의 내적인 심리적인 요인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건 사실 뭐 최근에 있었던 일은 아니고, 근데 수직적 조직 문화에서는 리더의 마음에는 별로 주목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안 먹히네. <laughs> 리더가 다 알 수가 없네. 리더가 전문가가 아닐 수 있구나. 그리고 또 저 세대는 도대체 뭐야? 이렇게 이제 세대 차이의 문제와 확 이게 불이 붙으면서 다른 방법을 주목하기 시작했고요. 리더의 마음 안에 도대체 뭐가 들어차야 다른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을까라고 좀 리더십의 방향 전체가 이렇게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고, 또 하나는 제가 이제 개인 코칭을 하다 보면 1대1로요. 다 이제 말을 예쁘게 하고 싶어서 <laughs> 오시거든요. 근데 아무리 기술을 가르쳐 드려도요, 말 안 예뻐져요. <laughs> 근데 자기인식 훈련을 할수록 리더의 말이 변하더라. 그 경험들이 더 제가 이런 이야기, 메시지들을 더 이제 강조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 강의를 듣다 그래 내가 한번 잘해봐야지 이런 마음도 드실 수 있어요. 근데 또 열심히 하다 보면 어떤 마음이 드냐면 왜 나 혼자 하냐 <laughs> 이런 마음이 드실 수 있고 좀 억울하기도 하시고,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저 사람은 똑같은데 이거 언제까지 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도 진짜 많이 받는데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힘들면 그냥 잠깐 쉬셔도 돼요. 그래도 내가 잘해봐야지 이런 마음이 다시 생길 때 내 마음부터 시작하셔서 다른 사람 마음까지 연결되는 경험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